자, 오늘은 주봉씨 다이어트 기념으로 주봉 제가 십 년간 장사하면서 손님 구십 퍼센트 입맛에 맞춰놓은 만능 샐러드 소스 알려드리겠습니다. 주봉씨 샐러드 파스타 하면 어디?
미, 니즈 컨테이너.
거기보다 조금 더 맛있게 만들겠습니다. 일단 끓는 물 일 리터 기준 맛소금 한 숟갈, 파스타면 구 분 삶아서 완전히 삶아서 식혀준다. 이렇게 따로 보관해주고 새우는 살짝 튀기듯이 볶아야지 맛있는데, 주봉씨 지금 몇 시?
아쉬워, 벌써 열두. <laughs> 열두 시요.
귀찮아에 다 데쳐버린다.
오, 너무 예쁘다.
자, 식은 스파게티 면에 양상추 넣고 케일도 네 군데 잘라서 넣어주고 치커리도 넣고. 자, 업장 샐러드 소스 핵심 요것만 알아두면 뭘 비벼도 맛있다. 다진 마늘 둘, 올리브유 셋, 간장 둘, 설탕 하나, 레몬즙 셋, sweet chili 소스 둘, 케찹 하나, 통깨 하나, 고소하게 참기름 하나, 마지막 후추 갈갈갈갈갈갈. 이 소스에서 살짝 살사 느낌이 나게 파인애플, 할라피뇨, 양파 다져서 넣으면 오! 소스 넉넉하게 뿌려주고. 주봉씨 새우 어디 갔어요?
아까 다 도망가던데요?
새우 듬뿍 토핑해주고 색감 이쁘게 방울토마토, 블랙올리브, 옥수수콘, 마지막 식감 포인트 바삭하게 양파 후레이크. 자, 주봉씨
Wow, 너무 맛있다.
Buonissimo!
한국말로 해.
존맛탱구리. <laughs>